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2000년도에 미국 하버드 대학을 입학한 사람 중에 2002년도죠. 죄송합니다. 2002년도에 미국 하버드 대학을 입학한 사람 중에 마크 저커버그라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하버드에 입학할 때 벌써 컴퓨터 프로그래밍 신동으로 여겨졌던 그는 대학 생활 도중 하버드 대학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학생들의 사진을 올려 인기 투표를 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교내 전산망에 게시했는데 하룻밤 사이에 그 사이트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고 급기야 하버드 대학의 모든 전산망을 마비시키는 결과를 초래 결국엔 교내에서 공개적으로 사과를 해야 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이러한 사이트의 가능성을 보고는 저커버그는 하버드 대학을 중퇴하였고 자신의 사이트를 더욱더 개발해 2004년도에 비로소 세상에 내놓은 것이 바로 지금의 페이스북입니다. 시간이 지난 지금 세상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는 방법이 많이 바뀌었고 지금에서야 페이스북 같은 사이트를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 한국말로는 사회관계망 서비스라 부르고 페이스북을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의 원조로 보고 있습니다만 실은 페이스북 이전에도 페이스북과 같은 사회관계망 서비스와 비슷한 사이트들은 많이 있었죠. 외국에서는 마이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한국에서는 그 이름도 유명한 싸이월드 같은 사이트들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싸이월드라는 단어에 반응이 많이 없으신 걸 보니 싸이월드를 하던 시대는 다들 아니신가 봅니다. 어찌되었든 얼핏 보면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그런 페이스북이었지만 심리학을 공부했던 저커버그는 자신의 프로필과 정보를 정적인 페이지에다 게시하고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기존의 사이트와는 달리 사람 간의 소통과 상호작용을 부각시키는 기능들을 페이스북에 담았고 이는 단기간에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정보통신기기의 등장으로 사람들은 컴퓨터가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그 순간에 페이스북에 들어가 서로 소통을 하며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러한 일들로 인해 페이스북은 인터넷 기반 서비스 기업으로는 이례 없는 초거대 성장을 하게 됩니다.
페이스북이 실리콘밸리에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실리콘밸리는 순전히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만 가지고 사업하는 기업은 전혀 없었죠. 전부 정보통신기술 기기를 제작하고 만들어서 팔거나 그러한 기기들을 작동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제작해서 팔거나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다 해도 인터넷에서 책이나 물건을 파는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세계적인 초거대 기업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순전히 인터넷을 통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서는 페이스북이 선두주자이다는 말이죠. 올해 2021년만 해도 매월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전 세계적으로 29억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매월 사용자 수가 29억 명 정도. 그리고 최근 들어 사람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페이스북은 메타라는 이름으로 기업명을 바꿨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고 사람들의 소통을 돕는 것이 아니라 3차원의 공간을 만들어 사람들의 아바타들이 모여 대화도 하고 심지어 같이 공부도 하는 그런 영화에서나 보던 것들을 현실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사실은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들이 사람들 간의 소통만 도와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페이스북과 같은 이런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들은 우리가 같은 일반 사용자들에게 이용료를 받지 않기 때문에 이들의 주된 수입원은 광고입니다. 자신의 물건을 팔고자 하는 기업들이 페이스북에 광고비를 주고 광고를 의뢰하면 페이스북은 자신의 사용자들에게 광고를 보여주는 방식이죠. 그래서 최대한 이윤을 남기기 위해 페이스북은 우리에게 최대한 많은 광고를 보여줘야 하고, 그렇기 위해서는 페이스북은 우리를 최대한 오랫동안 페이스북을 열어보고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 네트워킹 사이트들은 매우 복잡한 알고리즘을 만들어 모든 이용자들에게 각자 좋아하는 컨텐츠만 특정하게 골라서 보여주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말을 듣는 우리들은 매우 섬뜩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단순히 우리나 우리 자녀들이 오랜 시간 소셜 네트워킹을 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것에 그치지 않고 페이스북과 같은 어플들이 사용자들의 생각을 조종하기까지 만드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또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는 유튜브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개발한 직원들의 증언을 따르게 되면 그들은 사용자들을 최대한 오랫동안 그들의 어플을 사용하게 하기 위해 점차 점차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컨텐츠들만 골라 보여주는 알고리즘을 만들었다는 증언을 합니다. 극단적이고 자극적이다라는 말은 성적이거나 폭력적이다라는 말은 아니고 정치적이거나 사회 문제에 대해 극단적인 컨텐츠들을 골라 보여준다는 말입니다. 내가 만약 우익적인 정치를 지지한다 그러면 극단적 우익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만든 컨텐츠들을 마구 제공해서 보여주고, 내가 만약 채식주의적인 성향을 나타내면 이 알고리즘들이 이 분야에서 가축 사육 농가를 테러하는 등의 극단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나 단체의 컨텐츠를 마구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컨텐츠들을 계속 접하다 보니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극단적인 방향으로 향하게 되고, 더 심한 현상은 바로 내가 보고 있는 것들이 유일한 현실과 사실이라는 확증 편향의 현상을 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유일하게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가 매우 극단적으로 편향적인 의견들만 보여준다고 가정하게 되면 그 극단적으로 편향적인 의견이 마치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보일 뿐더러 그 의견과 다른 의견들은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고 사악한 세력들이 민중을 현혹하려고 하는 시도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예시를 보더라도 미국에서는 유독 코로나 예방접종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고, 심지어 코로나 예방접종 주사에 미국 정부가 사람들을 조종하게 만드는 나노 전자칩을 섞어 넣었다는 매우 터무니없고도 극단적인 주장을 밑도 끝도 없이 믿게 만드는 일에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들이 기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사람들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사람들을 연결시켜준다고 했던 페이스북이 지금 민주주의 역사상 가장 극과 극인 정치 판도를 만들고 사람들과 사회적인 분열을 부추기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대로 가다가 머지않아 민주주의 사회가 붕괴할지도 모른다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사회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인생의 전부로 생각하고 있는 청소년들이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역대 가장 우울한 세대로 이미 자리 잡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청소년들의 자살률이 높아져만 가고 있다는 것도 사실이고요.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자살률이 높아지는, 청소년들의 자살률이 높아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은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의 여파에 따라 청소년들의 우울증과 사이버 폭력을 타개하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서고도 있죠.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가 사람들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지만 인간의 죄악성도 적나라하게 다 드러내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서로를 비난하고 대립하고 싸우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로 가장 큰 계명, 우리 형제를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대놓고 무시하는 그런 죄악들이 가득합니다. 비단 SNS뿐이겠습니까? 요즘 가장 유행하는 TV 프로그램만 봐도 서로 대립하고 경쟁하는 프로그램들이 제일 인기죠. 심지어 뉴스도 자극적이고 논란이 될 만한 이슈들을 다뤄야 겨우 만족할 정도의 시청률이 나온다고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가장 인기 있고 오래가던 드라마는 서로 죽이고 싸우며 김치로 뺨을 때리는 그런 막장 드라마들이 아닌 저기 시골 작은 어디 마을에서 농사짓는 분들의 성장과 행복과 애환의 이야기를 담은 전원일기였고, 주말엔 TV를 사랑을 싣고 다닌다며 탤런트들이 며칠 노동하며 번 돈을 말 타고 올라가서 모금함에 넣고 그랬는데 말이죠. TV들 많이 안 보셨습니까? 네, 그랬었습니다. 점점 사랑에 메말라만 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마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상기시켜 줍니다. 율법의 행위에만 구원이 있다고 믿고 자신들의 생각에 매우 편협한 시각을 가졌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눈과 마음은 이제 더 이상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시각으로 보지 못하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의로움으로 사람들과 대립하며 분열하기에만 열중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본문 1절에서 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으로 다시 들어오셨을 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 있었다는 말씀이죠. 이를 시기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올가미에 올가 넣으려는 의도로 시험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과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율법을 반대하고 대립할 것인지에 대한 시험이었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악한 의도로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다는 사실은 우리는 본문 6절을 통해서도 볼 수 있지만 더 자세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곳은 바로 그들이 음행한 여자만을 데리고 왔다는 사실에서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했다고 인용하는 율법은 우리가 신명기 22장 22절에서 그리고 레위기 20장 10절에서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율법은 정확하게 말하자면 음행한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임으로 회중에서 죄악을 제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행을 여자 혼자서 했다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것이죠. 이를 보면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진실하게 율법을 지키는지에 대한 의문도 들게 만듭니다. 이들은 여자든 율법이든 자신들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깔아내리려는 도구로만 보고 있다는 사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대목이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참된 이유를 알려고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애초부터 아예 율법을 제대로 지키려고 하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율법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무엇보다 이들에게 사랑이 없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본문 7절에서 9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인식을 바로 잡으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심은 너희들이 스스로를 정의롭게 여겨 남을 정죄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직접 집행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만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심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여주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정의로움과 의로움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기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로우심과 의로우심의 기준이 되는 율법에 우리 인간의 죄악된 모습을 빗대어 볼 때 영락없이 모자라고 부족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본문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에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절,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말씀입니다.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신 뒤에는 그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수 없습니다. 율법대로였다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이 죽었어야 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 여인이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었죠. 이 여인은 더 이상 돌로 죽임받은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같은 죄를 번복하지 않는 것이 아닐 겁니다. 이 여인은 이제 자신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받았다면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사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계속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죄를 멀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죄 사함을 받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산다는 건 한 세트입니다. 구원파들과 같은 일부 이단들이 생각하듯이 한 번 구원으로 인해 더 이상의 노력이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겸손함으로 계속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있으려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인해 우리가 또 알아야 하는 사실은 바로 오늘 일로 인해 드러난 예수님의 영광입니다. 바로 율법보다 더 높이 계신 예수님의 영광이죠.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께서 율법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반으로 세워진 것임을 증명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절대 누구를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의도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완벽하게 다 지킬 수 없는 율법과 우리를 직접 대조해보며 들어야 할 생각은 바로 부족해도 우리를 의롭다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한 번에 사하신 예수님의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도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같이 하고 있는지 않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나마 자신들도 죄인임을 깨닫고 양심의 가책을 느낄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더 많은 비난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보다 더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스스로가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만 의롭다고 불리는 현실을 전혀 자각하지 못하고 남들을 정죄하기 바쁜 자들이 되지 않았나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급격히 양극화돼가고 분열되며 더욱더 대립적으로 변하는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사람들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에 기여하지 못할 망정 세상의 분열에 내가 동조하고 있는지 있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오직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세상의 밀알로서 세상의 복음 전파를 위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는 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한 구원의 기쁨 속에서 평생 살 수 있길 간절히.